내가 지금 뭘 만들고 있는 줄 알아? 보여줄게. 짜잔! 너 깜짝 놀랐구나? 생강과자! 진저 브레드인가? 응, 생강 쿠키야. 너도 쓰러지다니. 우리 맛있게 구워서 먹자. 오늘은 엘오엘이랑 과자 파티. 과자를 만들어 봤어요. 예쁜 과자집 옆에 엘오엘이 만든 생강과자, 개구리, 호박, 그리고 프랑켄슈타인. 우와, 잭오랜턴? 아무튼 호박머리, 그리고 누군지 알 수 없는 또 하나의 과자. 우리 예쁘게 담아볼게. 개구리 쿠키랑 생강과자 뒤에 살짝 숨어보기도 하고. 어우, 무섭지 않아? 하나도 안 무서워? 그럼 다행이고. 프랑켄슈타인. 아, 나는 왜 맨날 호박하고만 있는 거야? 호박 너무 잘 어울리는데? 진짜 잘 만들었다. 이야, 예쁘다 너희들. 맛있게 그럼 먹어보자. 냠냠. 음료수는 세 개밖에 없으니까 알아서 복불복 가위바위보! 짠!